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네, 이제 시월달로 접어들면서 월말에 할로윈 파티가 있는데요. 어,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 어떻게 고민하고 계신가요? 저는 과거에 진짜 굉장히 오랜 동안 그러니까 파티를, 음, 제가 오픈하고 나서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어, 메뉴를 안 해 먹어본 메뉴가 없을 정도로 거의 한 달에 한 번씩은 제가 자리 잡을 때까지 학생들 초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 창업을 하신 선생님이시라면, 음, 당분간은 조금 힘들겠지만 그럴지라도 꾸준히 지금 이 시즌이 굉장히 입회가 어려운 그런 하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여라도 오픈을 계획하셨거나 오픈을 하셨다면 끊임없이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어, 메뉴를 정해서 이렇게 아이들 초대하고 또 배불리 먹여주고, 어, 할 거는 되게 많잖아요. 와플부터 해서. 네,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의 입맛을 좀 배도 불려주고 또 우리 학원에 이렇게 오픈했다, 교습소 오픈했다라는 것도 자랑 삼아 하시되 절대로 그냥 보내면 안 됩니다. 그 학생의, 음, 연락처랑 어머님 연락처랑 해서 이제 또 사진도 같이 찍고, 어, 그런 것들을 되돌려서 부모님께 보내드리는 거죠. 아무개가 친구가 초대해서 우리 학원에 왔는데 오늘 이렇게 즐거운 행사를, 파티를 가졌습니다. 네, 하고 간단히 선생님 이제 우리 학원의 위치랑 소개해드리고, 어, 혹시 상담하실 건 아니면 궁금해하시는 영어 교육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해서 간단하게, 어, 문자 아니면 사진이랑 같이 해서 그 학부모님께 보내드리는 것까지가 선생님이 하실 역할입니다. 어, 과거에는 제가, 음, 거의 십 년 전에는 월남, 베트남 월남쌈을 할 정도였으니까 진짜 뭐 김밥은 기본이고요. 진짜 근데 힘든 줄 모르고 했어요. 왜냐면 입회를 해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라도 이제 광고를 해서 학생들을 모집을 해야 되는데, 음, 정말 많이 했었어요. 뭐 대중적인 학생들 입맛에 맞는 건 아주 기본이거든요. 맨날 떡볶이 오뎅 뭐 이것만 할 수 없으니까. 아, 그래서 뭐 아이스크림 쉐이크도 한여름에 했었고 빙수도 했었고요. 음, 그래서 곧 시월 달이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저는 사실 한 요즘에는 좀 귀찮아요. 그러나 어, 불과 얼마 전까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어, 좀 파티를 굉장히 좀 임팩트한 거를 준비를 해서 보내세요. 또 초대도 하시고 그리고 돈도 좀 쓰세요. 예, 그렇게 어, 그냥 형식상 뭐 무늬만 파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제대로 꼭 퀄리티 있는 거를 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피자 파티다 그러면 정말 그 코스트코나 이런 데서 그냥 크게 음, 진짜 배부르게 먹을 정도로 어, 그렇게 준비를 해왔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식지 않게 제가 가스 부스터랑 음, 아주 집에서 끄는 큰 그 영업용 후라이팬이 있거든요. 그런 걸 해서 이제 학생들 올 때쯤에 이렇게 데펴 놓는 거예요. 어, 맛대로 취향대로 먹어라. 그러면 이제 중학생 애들은 정말 친구도 데려와서 그렇게 엄청나게 어른보다 더 먹기는 하죠. 그런데 어, 중학생이 먹어서 입회했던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단지 그냥 친구들 틈에 끼어서 배불리 먹여주는 그런 영어 선생님? 예, 이런 정도로 그냥 이미지가 있으면 되고, 저학년이나 고학년까지 초등생들은 굉장히 사실 잘 먹히고요. 그리고 입회가 또 바로 눈에 좀 두드러지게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좀 적은 수의 학생이다 그렇다면 꼭 이렇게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니까 그런 거를 활용해서 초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하니까 음, 이렇게 일반 학원에서 초대장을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쫙 겹쳐 있는 거거든요. 음, 저도 이렇게 했었어요. 예, 그냥 한 정말 한 오십 장 이상 거의, 그러니까 학생 학원생은 그냥 들어오고 초대받은 학생들은 저는 딱 한 명씩만, 왜냐하면 그 음식 대비 가성비에서 너무 선생님들이 준비한 것 이하로 정말 그 이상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입회율이 너무 저조했다. 그냥 난 동네 잔치 혼자 했다. 그러면은 좀 억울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학년들에게는 너랑 가장 친한 친구 한 명씩 꼭 데려와. 저는 두 명씩은 안 했어요. 꼭 한 명만. 음. 친구 없는데요? 어, 그러면 너만 와. 괜찮아.
그리고 고학년들은 꼭 물어봐요. 데려오는데 너 주변에 지금 학원을 안 다니는 친구 위주로 안 다니거나 아니면 뭐 학원을 좀 찾고 있거나 아니면 음, 그렇게 조금 유도를 하죠. 그래서 그런 친구 위주로 데려와라 라고 제가 살짝 뉘앙스를 남겨요. 그렇게 하고 반드시 이 초대장은 너무 일찍 보내도 잊어버리고 너무 빨리 보내도 아이들 약속이 있고 다 바쁘기 때문에 어, 못 오게 됐다 이런 약속이 캔슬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는 그냥 이제 서서히 이렇게 말씀으로 언급을 예, 흘리세요. 아, 우리 곧 파티하는데 꼭 너 데려와. 누구 있어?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 초대장이 아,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별거 아닌데 아이들은 굉장히 간직해요. 그래서 꼭 데려올 친구 이름 적고 연락처 적어서 그 친구한테 계속 이 아이도 똑같이 전달을 합니다. 너 이때 약속 어기지 말고 꼭 와야 돼. 이런 식으로 사전에 예, 섭외가 들어가는 거죠. 어, 동네 잔치를 혼자 했다고 하시면 돈은 돈대로 들고 힘은 힘대로 들고요. 어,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억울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략적으로 어, 그렇게 다가가시는 게 훨씬 이왕이면 예, 어, 원생도 입회가 되고 또 선생님도 되게 힘이 되잖아요. 그렇게 한두 명 오는 것이 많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하면 좋겠고요. 이 초대장이 꼭 있어야만 해 라고 이제 언급을 하시되 당일날 됐는데 초대장을 잊어버렸다. 내 친구를 손 잡고 왔다. 당연히 어, 나이스. 네, 잘 왔어. 이렇게 반겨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먹거리는 저는 어, 초콜릿 캔디에서 멈추지 않았어요. 그냥 그건 기본이고 과거에는 어, 그 한번 섭외를 해보세요. 만약에 아파트 단지나 아, 내가 위치가 그렇다 그러면 어, 문자로 먼저 여배 저 무, 물어보세요. 제가 학생들이랑 다 방문을 할 건데 지방까지는 안 들어갈 거다. 복도에서 제가 어, 사탕이랑 캔디를 받을 수 있겠냐, 조금 준비해 주실 수 있냐. 저학년 엄마들은 흔쾌히 좋아라 하세요. 그래서 어, 과거에는 진짜 좀 제가 임대 아파트 논바닥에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는 좀 멀리 사는 애들은 진짜 제가 막 차량으로 저희 남편이랑 다 애들 싣고서 가갖고 진짜 이렇게 어, 좀 깜깜한 밤에 수업 다 끝나고 그렇게 행사를 한 적이 있었고요. 이 지역에 와서는 아파트가 바로 이제 코앞이고 아이들이 다 거주지가 이쪽이다 보니까 음, 방문을 한다고 이제 승낙을 해주신 분들은 한 두세 집 정도, 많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어, 아이들 그렇게 저기 의상 입히고 그러 이, 있으면 더 좋고요. 근데 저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저한테 의상이랑 뭐 이제 모자랑 뭐 그다음에 아, 할로윈 같은 거, 그리고 그 코스트코에 가면 음, 랜턴이랑 이런 거 별로 안 비싸요. 호박도 한 이 정도 되는데 되게 어, 좋은 거 사놓으시면 비싸지 않은데도 몇 년씩 쓰, 써요, 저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방문하는데 우리 학원생들이 같이 동일한 거의 비슷한 그런 복장을 입고 음, 아파트를 휘젓고 가면 다 쳐다봐요. 어, 저거 뭐지? 어머, 저기 뭐 하나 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깜깜한 밤이 되기 전에 한 초저녁쯤에 그렇게 이제 의식을, 그런 눈길을 끄는 거죠. 좀 귀찮을 수 있는데 그런 정도는 일 년에 한 번이니까 나머지는 다 학원 내에서 그냥 행사 치르고 선생님이 핸들링 하시면 되는데, 예, 이런 날은 좀 다른 학원들도 아마 하기는 할 텐데 여튼간 아, 남의 눈치 보지 마시고 어, 가성비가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콜릿이랑 캔디는 그 저기 학부모님께 부탁을 해서 이렇게 뿌려주거나 이렇게 전해주는 거니까 그 정도만 준비해 주십사 하면 아이들, 내 자녀, 엄마들이 그렇게 파티에 참여한다는 거, 우리 집까지 모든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사탕을 받는 거에 대해서 어, 되게 흡족해 하세요. 결국은 뭐냐, 내 자녀의 그 기쁨을 주기 위해서 흔쾌히 허락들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많은 집을 다 돌아다닐 수는 없어서 한 세 집 정도만 예, 초이스 하셔서 이제 방문 원하시는 분 한, 어, 한 세 분 정도 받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사전에 어, 약간, 음, 준비를 해 주십사 하고 언제쯤 방문하겠다. 학생들이랑. 그러면 중요한 건, 어, 의식인데 그렇게 우르르 몰려갔을 때 아이들은 일단은 모여있는 것 자체가 신나거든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가요. 그 휘저으면서. 그래서 어, 약간 비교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어, 절대로 신입 그 초대받은 학생의 즐거웠던 사진을 반드시 찍어주세요. 반드시 찍어주시고, 어, 반가워. 어, 와줘서 고마워. 이름이 뭐야? 엄마 연락처 좀 하나 적어줄래? 해서 그 아이랑 친구랑 같이 이렇게 즐거웠던 거 사진을 꼭 찍으셔서, 네, 어, 멀지 않아. 그 다음날 전에, 아무, 그날 밤이든 밤 늦게라도 아무튼 그 다음날 전까지는 아무개가 우리 학원생인데 친구를 이렇게 초대해서 왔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 학원 위치는 어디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clears throat> 해주시고 어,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런 정도로만 사진이랑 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것이 과연 내가 그러니까 파티를 하는 것도 목적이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서 반드시 선생님들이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런 학생들 조금 더 예, 신경 쓰시고. 그런데 이제 아주 미묘하지만 뭐 바로 입회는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머지않아서 아, 기억이 좋았다. 왜? 아이들은 너무 즐거웠거든요. 별거 아닌 거에 즐거웠기 때문에 그냥 우리 학원의 커리도 몰라. 근데 엄마 나 걸로 보내줘. 엄마 나 내 친구 거기 다녀. 나 재밌게 재밌을 것 같아. 이렇게 조금 어, 아이들한테 좀 임팩트가 남겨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음, 그것까지가 이제 선생님이 하실 일이죠. 그런데 어, 한 예로 제가 이제 중등부는 조금 정말 배불리 많이 먹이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어, 막 너무 많이 와서 동네 잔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학원생들도 많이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먹으니까 제가 막 이렇게 조금 마음이 좀 조마조마했었는데 그 진짜 그 한쪽에서 <laughs> 한쪽에서 음, 아, 더 먹었으면 하는데 이 친구가 더 못 오는 거예요. 그 아이가 육 학년이었거든요. 느낌에 아, 음, 한두 번 얻어먹었는데 피자였어요. 음, 계속 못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탁 이렇게 음, 챙겨줬어요. 어, 먹어. 어, 괜찮아. 너 더 먹어. 이러고 했는데 그 학생이 이제 그게 좋았겠죠. 그래서 바로 입회를 하면서 친구들 둘을 같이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동시에 한 세 명 정도 어, 뭐 꼭 선생이 음, 영업적으로 그거를 저변에 깔고 다 계산해 갖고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아이들이니까 부모 같은 마음으로 어, 덩치 큰 중학생들은 좀 음, 부담스럽거든요. 너무 많이 먹어요. 엄청 먹어요. 감당을 못해요. 음, 그래서 동네 장사는 그렇게 어, 하지 마시고 손해본 느낌으로 하지 마시되 저학년이랑 고학년들을 잘 챙기세요. 내가 누구를 사진을 찍어야 되겠고 어, 어떤 느낌을 줘야 되겠고 조금 평소에는 딱딱하다 그러면 조금 더 친절하게 이렇게 잘 응대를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좋은 이미지, 아, 즐겁게 그런 즐거운 이미지 그런 것들을 아이들한테만 이렇게 좀 잘 남겨주셔도 그 파티는 성공한 파티입니다. 음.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할로윈 파티 사진도 남겨주시고 또 연말 되면 이제 가장 큰 저희 학원에서는 어, 크리스마스 파티가 있잖아요. 정말 저는 그 일 년을 위해서 저희 학원만의 대대적으로 그렇게 매년 빠지지 않는 정말 비교 불가되는 그런 파티를 합니다. 제가 십이월쯤에 어, 그거는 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진을 좀 많이 찍으셔서 어, 저는 학생들 옛날 지금 그 학생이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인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온 사진도 아직까지 있거든요. 근데 어, 연말에는 어, 영상을 다 만들었어요. 정말 수년 전부터. 어, 뭐 바뀌니까 늘 들어오고 바뀌고 들어오고 바뀌고 하는 게 저희 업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연말에는 한 해의 모든 그런 어, 히스토리를 담아서 영상을 제작해서 각 부모님들께 뿌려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연말 가서 아, 준비 좀 해볼까 하면 사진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미리미리 또 어떤 행사뿐만이 아니라 수업할 때 또 이렇게 뒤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도 간혹 간혹 찍어 두셨다가 잘 저장하셨다가 곧 다가오는 연말에 꼭 영상을 만들어서 어머님들 그 마음에 터치할 수 있는 그런 감동의 영상을 만들면 되게 어, 이미지도 좋고 선생님도 뿌듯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곧 다가오는 할로윈 파티에 대해서 꼭 초대장 준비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셨다가 한 이 주 전부터 이렇게 언급하시고 주는 거는 한 삼 일 전에 주시면 잊어먹지 않고 그 전에 모든 아이들이 올 약속은 되는 거죠. 이제 친구도 그렇게 언급을 끊임없이 해놨다가 그날은 약속을 빼는 걸로, 우리 학원에 초대돼서 와야 한다는 걸로 어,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